여러분, 지금은 새벽 5시입니다. 일본 가려고 나왔어요. 비행기 지연돼도 돼. 나 괜히 일찍 나왔잖아. 한 달 만에 공항에 또 왔어. 와, 배가 너무너무 고파. 들어가서 먹어야겠다.
쓰고 싶어 반기 중에 우리가 쓰고 싶다.
리무진이 5번인 것 같아. 배가 너무 고파. 빨리 라면 먹으러 가야겠다. 와, 나 일본이다. 진짜 seriously. 와, 아 진짜 어디야? 하나다코? 아니냐고. 어? 응. 여기가 아닌가 보다. 드디어 찾았다. 일본 숙소 치고 not bad. 아, 너무 배고프다. 아, 진짜 말도 안 돼. 나 와가지고 진짜 맛있는 거 먹으려고 했는데 못 기다리겠음. 이거니 진짜. 아.
와, 진짜 맛있다. 저 그냥 편의점에서 안 먹어서 샀는데 맛있네. 와, 여기서 내가 먹고 싶은 거 못 먹겠는데? 줄 서느라? 근데 언어를 못 알아듣으니까 진짜 답답하긴 하다. 여러분, 저는 이제 나가보려고요. 아니, 이번에 일본 여행 목적은 휴양이거든요. 휴양이라서 내일도 원래 교토를 가려고 했는데 힘들면은 그냥 안 가려고. 그냥 휴양이 목적이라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냥 편하게 쉬다 가려고요. 저기 바로 앞에 셀린느가 있어, 원래. 저 그냥 목적지 없이 걷고 있어요. 갈 데가 없어. 역시 돈키호테야. 헉, 이치란라멘이다. 미쳤군. 이거 엄청 사가지? 아니, 이렇게 걷는 게 맞는 거야? 이게 맞는 건가요? 오늘 쇼핑하다가 하루가 끝난 듯. 아, 진짜 무거워. 그럼 제가 뭘 샀는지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마. 진짜 딱 저 같은 거 샀죠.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안 살 수가 없었던 거지. 바로 사버렸어. 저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요. 오늘 야끼니쿠 집 예약을 해놔가지고. 예쁘다, 일본. 여러분, 저의 첫 일본 첫날 나쁘지 않습니다. 올 때 좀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은 듯. 야끼니쿠를 먹으러 왔습니다. 뭐 먹지? 일단
これはシャトーブリアン。
Thank you. 와, 크긴 크다, 일본도.
아, 약간 이렇게 다시 안 먹을 것 같아. 너무 느끼해.
일본 치안 나쁘지 않네. 와, 금방 탈 수 있네. 여러분, 저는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교토 한번 가보려고요. 그냥 날씨가 좋아가지고 안 가면 후회할 것 같다. 자, 이제 잘 찾아야 돼. 아, 여기 진짜 복잡해요. JR 오사카 Station 저기 있다. 오사카 Station 나가야 돼. 아니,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지? 아니, 근데 티켓 구매하는 데가 어딨어? 티켓을 구매를 해야 뭐 탈 거 아니야. 어, 찾았다. 어디로 나가야 될까요? 저게 교토 타워구나. 이제 슬슬 배가 고프죠?
교토 좋은데? 조용하고? 날씨도 좋아요, 오늘. 별로 그렇게 안 더워. 바람도 좀 불고. 저는 워낙에 걷는 걸 좋아해가지고 일단 버스를 안 탔어요. 걸어서 한 40분 걸리던데? 아, 덥다. 더워. 근데 날씨가 좋네. 더운데 좋네. 아. 여긴데. 뭐야? 왜 안 열리는 거지? 진짜 미친 게 아닐까? 나 저거 두부 모찌 찾으러 왔는데. 아, 더워. 더워. 그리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How do I look like? Pick out there.
About like mid 30s or something.
35? Like this?
Yeah.
I will go to Hongdae. <laughs> People under 30, they really like Korea so much.
Uh-huh. I think it's because of BTS and like Blackpink.
Blackpink I like. Ah, let me find something.
I didn't imagine that I would like speak English here in Japan.
For this I don't know, but he said even as a black person in Korea, it's okay. Is it true? I don't think so.
Yeah.
Even
Actually, I don't have like any like stereotype or
no, not you, because you're open-minded, you travel, but I'm saying, he said, no, in Korea, they don't mind. I don't think so. They mind in any country. In the US,
but I can see like elderly people.
but for young people, they don't care. Because look, funny.
Yeah, we don't care.
아니, 진짜 너무 좋으신 분들 만나가지고. 아, 건너야겠다. 어딘지 모르겠지만. 한국인 없나? 여기서 사진 찍어달라고 하고 싶은데 이쁘다. 교토 좋네. 저는 또 정처 없이 걷는 중입니다. 일로 가면 뭐가 있을 것 같아. 여기 진짜 예쁘다. 완전 일본 감성 제대로야. Is it all? 이게 단가? 여기 진짜 내가 서양권에 와 있는지 헷갈릴 정도로 외국인들밖에 없어요. 왜지? 왜 동양인들은 없는 거죠? 진짜 찍는 데마다 예쁘다. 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 아직까지 한 끼도 안 먹은 거? 아까 크레페 먹고 끝이었는데 막 아직까지 배가 고프진 않네. 아, 진짜 오늘 교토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 날씨도 적당하고 사람도 없고요. 최고야!
나쁘지 않은 듯? 아, 저 괜찮은데 안에서 담배를 피셔가지고 그냥 나왔어요. Just one. Is it only me waiting here?
Yes, you're next.
Okay, thank you.
Please wait here. Sorry.
저는 waiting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했지? 한 20분 한 것 같은데. 한 30분 기다렸어요. 안녕. 아니, 저거 아는 오빠가 오코노미야키 몬자 이거 먹어보라 해가지고 먹어보는데 맛있네. 진짜 맛있다. 와, 일본 좋다. 아, 이거 진짜 대박인데? 어? 아, 묻히고 먹었네? 아. <laughs> 뭘 항상 묻히고 먹어요. 먹고 난 다음에 거울을 좀 살펴봐야겠어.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저 혼자 뭐 춤추면서 가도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네.
여러분, 저는 사우나를 가보려고 합니다. 잠깐만. 일단 좀 챙길 건 챙겨야 될 것 같은데. 10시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오늘 저 꼼데가르송 가가지고 뭐 사고 싶은 거 있을 것 같아서 사고 그 다음에 좀 이따가 약속 있어요. 어디로 가야지? 아, 이렇게 이렇다. 완전 큰데? 아, 여기가 도톤보리야? 왠지 이제 비가 안 올 것 같아요. 상관없어? 그래.
나 비행기 못 뜰 줄 알고 걱정하고 잤거든.
오늘?
3시? 한국어가 다 있긴 해. 그래서 먹고 싶은 거 그냥 고르면. 여섯 개인가 일곱 이거까지 일곱 개 시켜 먹었거든.
왕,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맛있다. 오빠 몇 살이지? 나랑 몇 살 차이 났지?
34살.
4살 차이구나.
맞다. 늙었구나. 진짜 어렸었는데 그때는.
내가 23, 넷 이럴 때 오빠가 한 7 이랬으니까.
그러니까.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딱
그럼 우리 진짜 안 본 지 7년 됐어. 응, 나 CGV 재밌었어.
재밌어. 안 해봤으면 후회할 만한 알바긴 해.
맞아. 진짜 안 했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
재밌게 재밌긴 해. 회사보다 재밌는 건 확실해.
<laughs> 당연하지.
그래서
우와.
가장 중요해. 얘 가장 맛있거든. 기름의 끝판왕을 느낄 수 있어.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약간 좀 잘 안 먹는 것 같아. 예.
안 먹어?
나도 저녁에 야끼니쿠 먹을 때 맥주 먹어봐야겠다.
맥주 좋아해? 아니면 근데 진짜 배불러.
나 맥주 진짜 좋아해. 나 맥주 좋아하는데 아니, 나 금방 취하거든? 그래가지고 오늘 점심부터 내가 취할 수 없잖아.
그치 그치. 근데
아, 나 이프도 안 먹어봤네.
라면 먹었어?
안 먹었어.
아직?
아니, 오빠 내일 이자 있잖아.
허용을 못하지.
어!
안돼 안돼 안돼. 점심 조금 먹였어 나. 점심 조금 먹였어야 됐는데 후회 반성 중. 너무 과대평가했어 은설이. 오랜만에 봐가지고.
아니, 나 원래 이렇게 나약한 사람이 아닌데.
여기 가려는 거야. 여기
오빠 근데 혹시 여기 알코올 있어?
조금? 많진 않을 거야.
아, 그래 내가 지금 약간 좀, 어.
텐션이 올라왔어? 이제 회복하면 되겠다. 저거 한 잔만 먹고.
내가 지금 좀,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아, 나 이거 그냥 음료수인 줄 알았어.
아, 진짜?
어. 그래서
약간 요즘에 일본에서 살고 싶은 느낌이 들긴 해.
음. 음. 그럼 저는 그 약간 오빠랑 잠깐 헤어져가지고 저 쇼핑 좀 하고 오빠도 볼일 보고 다시 저녁에 만나기로 했어요. 거긴가 보다. 쇼핑거리인가 보다. 응. 동생 노마 잘 쓰거라. 날씨가 미쳤죠. 아니 대체 태풍 어디로 갔냐고요. 저 지금 한 1시간째 걷고 있어요. 도대체 누가 이번 여행을 휴양이라고 했냐고. 여러분 진짜 뒤에 하늘 미친 것 같아. 하늘이 핑크야. Don't care. 가볼까?
과연 나 두 번째 야끼니쿠.
어제랑 비교했을 때 어때?
더 맛있는 것 같아.
저를 더 맛있어?
카페인 정도의 지도도.
이것도 맞아. 식당들 다. 응. 막 유튜버들이 카메라 둘 데도 막 없다 그러고 막. 음. 음. 아, 나 너무 힘들어. <laughs> 아니, 하나밖에 어딨냐고. 어딨지? 아, 저 드디어 찾았어요. 아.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시켰고요. 파를 엄청 많이 주시는데 이거 조금 먹어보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아까 오는데 모르는 사람이 말 걸어가지고 무서우면서 짜증이 났어요. Not Japanese라고 하고 난 다음에 자꾸 일본말로 말 걸길래 말 걸지 말라고. <laughs> 이게 타코야키랑 안에 문어가 좀 많이 씹히는 것 같아요. 문어가 조금 큰 것 같고 그다음에 겉에 반죽도 엄청 부드러워요.